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렌지 라이프에서 In-the-Shop Tribe를 맡고 있는 이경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희 회사는 사실은 어떤 회사인지 간단히 설명드리고요. 그 다음에 왜 저희가 조직을 이렇게 확 바꿨는지 그 이유 설명드리고, 조직이 바꾸고 1년 반이 흘렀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후에 여러 가지 이슈나 문제점들이 있는데요. 그거는 Q&A 시간에 여러분이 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직을 바꾸는 건 당연히 이슈나 문제가 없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부분에 어떻게 바꿨는지까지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왜 바꿨는지 하고, 그다음에 나머지 부분은 Q&A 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사 간단히 설명드리고요. 이해를 좀 하셔야 되니까. 그다음에 왜 바꿨는지는 저희는 메가트렌드라고 얘기하는 세상의 메가가 너무 많이 바뀌었다. 어떻게 해결했고, 그래서 왜 agile이라는 조직을 도입을 했고 그 과정에 어떤 게 있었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생명보험 회사이고요. 뭐 여러분이 옛날에는 ING라고 이제 네덜란드계의 외국계 회사였다가 이제 2014년에 MBK 사모펀드에 인수돼서 지금은 신한금융 자회사로 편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계 회사의 문화는 남아 있고 약간은 좀 자유스러운 분위기 이런 건 아직까지도 존재하는 회사의 culture라고 얘기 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몇 가지 좀 말씀드리겠는데요. 이게 agile 조직을 이렇게 확 바꾼 게 금융회사 중에서 전체 조직을 바꾼 게 저희가 아마 처음이고 아직까지도 전체 조직을 이렇게 바꾼 회사가 없거든요. 근데 금융회사 중에서 가장 보수적인 회사가 보험회사예요. 사실은 좀 고리타분하고 그 다음에 좀 빠르지도 않고, 그리고 업의 특성이 이제 long-term 비즈니스다 보니까 사실은 되게 좀 흔히 말하는 별로 이렇게 fancy하지 않은 저희 업종의 일을 하는 게 보험회사인데요. 저희가 금융회사 중에 이걸 확 바꾸게 된 배경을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고성장 시대에서 저 오늘 세션 D에서도 그 수축 사회라는 얘기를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그 수축 사회에 되게 공감을 하고 있는 사람인데요. 성장은 이제 끝났다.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런데 유지만 해도 좋겠는데 사회 전체가 수축이 되고 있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물론 스타트업이나 이런 데가 이제 성장하고 이런 것들이 쭉 있죠. 그게 없다는 건 아니지만 사회 전체적으로 보면 수축되는 건 확실한 것 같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걸 new normal이다 이런 얘기를 좀 부르고 있고요. 근데 이제 고성장 시대에서 왜 보험회사가 먼저 이걸 느끼게 됐냐면 생명보험 업계 전체는 3년간 마이너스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다행스럽게 은행이나 손보회사는 그래도 플러스 성장을 하고 있고 성장폭이 적지만 플러스로 가고 있는데 생명보험 업계는 전체가 마이너스 성장을 지금 몇 년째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기감이 좀 더 컸습니다. 이렇게 해선 회사가 생존하기가 어렵겠다. 이 생각을 이제 첫 번째로 저희들은 하게 됐습니다. 특히 보험회사는 long-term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지금 계약을 하면 20년 후, 30년에 돈을 지급하는데 회사가 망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한 게 첫 번째 이유였습니다. 두 번째는요. 저희가 존재하지 않는 단어가 너무 많이 요새 생긴다는 생각을 최근 10년 사이에 했습니다. 옛날에는 중산층이 두꺼웠습니다. 그래서 중산층을 타겟으로 무엇인가 전략을 피면 다 먹혔어요. 근데 지금은 양극화가 완전히 심해져서 아령사회라는 얘기를 합니다. 꼭대기와 밑만 많고 중간이 없는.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우리가 해야 될지도 좀 고민이 됐고요. 두 번째는 저기 초개인화, 혼족이라는 단어를 제가 썼는데 70년대, 80년대에 태어나시거나 그 밑에 세대들은 저런 단어는 존재하지 않는 개념입니다. 어떻게 혼자 밥을 먹어? 이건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옛날에 밥을 먹으러 갈 때 저희 세대들과 저 윗세대들, 밑에 세대들 다 점심을 굶으면 굶었지 밥은 혼자 안 먹습니다. 이런 세대들이 저걸 이해를 하겠습니까? 지금 뭐 밀레니엄 세대, 제가 좀 전에 이 세션, 이 전에 세션을 들었는데 이 전에 세션을 듣고 나서 제가 확실하게 신념으로 가진 건 저희처럼 조직을 agile이든 뭐든 바꾸지 않으면 밀레니엄 세대와 일하기는 불가능하다. 이게 제 생각이었고, 이거는 그냥 트렌드가 아니고 이미 결정된 길을 누가 먼저 가느냐의 차이다. 이 생각을 저는 확실하게 했습니다. 아까 밀레니엄 세대들이 얘기한 거 들어보시면 bottom-up이고 top-down은 없다. 이런 얘기를 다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희가 조직을 바뀌면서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동류의 집단이 많은 데서 성장해온 저희와 완전히 이제 초개인화된 사회, 여기서 회사의 조직이 이렇게 굴러가서 과연 될 거냐, 이런 concern이 있었고요. 마지막은 스피드입니다. 이거는 뭐 제가 얘기 안 해도 아시겠지만 옛날에 여러분의 부장님, 지금 나이 드신 분들은 딱 부장님들, 임원님들이 임원회에 갔다 오면 야, 부장들 다 모여! 딱 그래서 야, 말이야 이런 얘기가 나왔고 이런 얘기해서 정보를 정말 많이 갖고 계셨어요. 그래서 직원들이 뭘 보고하면 아, 이런 게 빠졌어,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근데 지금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몇 년 전부터 임원회가 끝나면 전 직원이 다 알고 있어요. 임원회 내용을. 벌써 카톡으로 다 퍼졌어. 그래서 제가 이 회사 오기 전에 다른 회사에 좀 있었는데 그 회사는 어떤 일까지 있었냐면 딱 와. 회의 임원회 끝나고 딱 왔더니 그때 제가 상무였습니다. 상무님, 응? 영업 담당하고 한판 붙었다며요. <laughs> 아니 서로 의견이 좀 달라서 의견 교환을 했어 했더니 아니 붙었다 그러던데요. <laughs> 회의에 내려왔는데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 카톡의 문제죠. 그래서 이제 이런 이제 세상이 됐기 때문에 현재의 과거의 리더십으로는 불가능하다. 이게 저희들 생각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슈가 있습니다. 어떻게 바꿀 거냐 이런 문제였죠. 이런 사회는 좋은데 저희는 처음에 업의 특성을 봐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업이 정말 고객 중심으로 바뀌어야 되고 수평적인 조직 문화를 갖는데 적합한 업이냐, 보험업이라고 하는 게 이제 이런 데 대한 고민이 있었고요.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말 지속적으로 우리가 sustainability를 할 수 있느냐. 저희가 내린 결론은 과거의 경험이나 지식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과거에 네가 얼마나 많이 알았건, 네가 뭘 어떤 걸 알고 있고 뭐 똑똑했건 지금 아무 의미가 없다. 오히려 과거의 경험이나 지식은 허들이다. 장애만 된다 이거죠. 대표적인 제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요새 광고나 마케팅, 제가 이제 그런 일을 좀 하니까요. 고객 전략 쪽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고객 뭐 여러 가지 일을 합니다. 옛날에 TV 마케팅의 대가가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분이 지금 과거에 TV 마케팅에서 잘했던 그분의 경험이 지금 도움이 될까요? 지금 광고는 다 유튜브로 하잖아요. TV 안 봅니다. 근데 과거에 TV 광고 잘했던 그 경험이 뭔 의미가 있겠습니까? 거기다가 나이 드신 분들이 충격적인 게 B급 광고가 엄청 뜨고 있어요. 이건 다 아시죠? 저도 처음에 B급 광고를 보고 아, 그런 거 하면 안 돼. 그거 어떻게 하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다 B급 광고를 하고 있어요. 그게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리더들이 있었던 과거의 경험과 지식은 아무 쓰잘데기가 없는 거다가 제 생각입니다. 두 번째, 제 개인적인 경험도 조금 더해드리면 제가 한 7, 8년, 9년 전에 MBA를 갔었어요. 늦게. 어떻게 어떻게 운이 좋아서 회사가 보내줘서 갔어요. 제일 충격받은 일이 딱 하나인데요. 숙제가 나오면 저는 숙제를 어떻게 할까부터 고민합니다. 도서관 가서 자료를 찾아야지. 막 이런 고민을 하고 안절부절을 못하는데 옆에 있는 미국 젊은 놈이 아무 고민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너 숙제 안 하냐? 한 3, 4일 전에 하면 된대요. 야, 그래도 자료도 찾고 다 해야지. 야, 구글에 다 있어. 구글에 다 있어. 이게 첫 마디였어요. 아, 그 다음 숙제가 나왔습니다. 구글을 뒤졌습니다. 정말 다 있더라고요. <laughs> 진짜 다 있더라고요. 그 문제에 A로 주장을 하던 B로 주장을 하던 정해서 나의 주장을 리포트로 내는 게 대부분 이제 MBA 숙제인데 A 주장 관련한 것만 모아도 산더미 같이 있고 서로 상반되지만 B 주장만 모아도 산더미 같이 있더라고요. 결국 내가 로직을 짜서 대충 살붙여서 만들면 되는 거예요. 그때부터 제가 아, 이 세상이 참 그렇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특히 나이 드신 분들 이런 얘기해요. 옛날에 임진왜란 때 말이야 이런 얘기하면 다 들었어요. 애들이. 아, 그러셨군요. 지금 검색해요. 아닌데요? 다 아시잖아요. 그 연도도 틀렸고요. 팩트가 아니에요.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래서 과거의 경험이나 지식은 중요하지 않다. 이게 저희 경영진이 내린 결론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 그럼 이제 패러다임을 바꿔야 된다. 어떻게 바꿔야 되냐? 리더를 버리고 집단 지성으로 가야 된다. 이게 저희 생각이었습니다. 리더의 시대는 끝났다. 이게 저희 생각입니다. 리더는 빅 히트를 칩니다.
대표적인 예로 아이폰, 스티븐 잡스, big hit를 칠 수 있어요. 근데 sustainable하게 growth하게 계속 갈 수 있느냐, 그 지속성이 계속 갈 수 있느냐, 한 사람의 리더로 계속 지속성을 할 수 있느냐, 저는 어렵다고 봤어요. 물론 업의 특성이 있으니까 여러분의 업의 특성을 고려해야겠지만 근본적으로 고객을 상대하는 곳에선 어렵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집단지성으로 가자, 이렇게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슈가 좀 있었습니다. 리더 중심과 집단지성의 차이는요, 리더는 빠르게 결정을 합니다. decision이 빠르고 쫙 follow up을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스피드가 납니다. 스피드가 나요. 집단지성으로 가면 토론을 해야 돼요. 야, 이게 맞아? 그게 저거야? 이게 정말 맞는 얘기야? 오래 걸려요. 거기다가 컨센서스까지 이뤄야 돼요. 합의가 돼야 됩니다. 합의가 안 되면 아무리 어떤 프로젝트를 하건 무엇은 새로운 일을 계획하도 잘 안 되니까 합의를 해서 이 앞에 시간이 길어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결할 거냐? 이게 저희의 고민이었습니다. 근데 사실은 솔직히 얘기하면 리더 중심의 사회에도 follow-up이 빠르냐? 저는 그거에 약간 동의는 안 돼요. 왜냐하면 follow-up을 하지만 리더가 생각한 게 뭔지 잘 몰라요. 컨센서스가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시킨 대로 그냥 하는 거지. 그러니까 결과물이 꼭 맞지도 않고 빠르지도 않을 수 있다는 게 제 생각이지만 어쨌든 logical하게는 리더 중심 좀 스피드가 날 수 있습니다. 저는 어떻게 이걸 해결했냐면요. 첫 번째, 조직을 end to end로 만들자 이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우리 회사의 고객 관련 조직은 다 프로젝트 TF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다 태스크포스 팀이야. 그래서 모든 조직에 비즈니스 하는 애가 있고 IT 하는 애도 있고 데이터 분석한 사람도 있고 마케터도 있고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모여서 논의하려니 얼마나 오래 걸리겠습니까? 뭐 마케터가 이런 게 고객 전략에 맥혀 그러면 시스템 안에가 아 그거 시스템적으로 어려워 뭐 이렇게 나오고 또 뭐 프로세스 디자인하는 애가 그건 뭐 여러 가지 온갖 것이 나오기 때문에 집단 지성을 이용하지만 토론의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렇지만 컨센서스가 딱 이루어지면 그 다음부터는 스피드가 엄청 빨리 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다 일해봐서 아시지만 IT하고 일할 때 어떻게 해요? 그래서 뭐 쓰잖아요. 개발해달라고. 그리고 왔다 갔다 시간 걸리잖아요. 이건 처음부터 의견이 나왔기 때문에 딱 결정이 되면 IT가 알아서 개발하는 거예요. 다 알고 있으니까 내용을. 그 자기가 뭘 반대했고 뭘 찬성했는지도 알고 있고 컨센서스가 이루어졌으니까 이렇게 갑니다. 이게 작동을 할까요? 생각해보지만 작동이 잘 돼요. 그리고 평가는 당연히 팀 평가입니다. 개인 평가는 없습니다. 팀이 알아서 평가하는 거예요. 나중에 그거에 대한 이슈도 좀 있는데 말씀드려요. 두 번째는 권한위임인데요. 이 권한위임 생각하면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 정결 규정을 내리고 아, 뭘 이렇게 그래도 안 되잖아요. 다 해보셨잖아요. 안 되잖아요. 저희는 어떻게 했냐면 레이어를 다 없앴습니다. 부장 없어요. 제 밑에 옛날에 상무, 부장 이렇게 있었어요. 상무 없어요. 부장 없어요. 제 밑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면 그냥 권한위임이 끝난 거예요. 이제 다 내려갔잖아요. 뭐 할 게 없어요. 레이어를 싹 없애면 돼요. 그러면 알아서 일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 권한위임이라는 말을 안 해도 그냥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뭐가 없어지냐면 리포트가 없어져요. 왜냐하면 써도 제가 못 봐요. 바빠서. 쓰지 마! 이러면서 리포트 안 써요. 그리고 오로지 뭐로 얘기하냐? 저희 분기별로 평가하거든요. 분기별 결과로 얘기합니다. 어저께 있던 재밌는 사건 하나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조직을 스쿼드라고 그러는데 모아 스쿼드에서 상당한 돈을 써서 하는 프로젝트가 있어요. 이제 걱정이 되는 거예요. 12월 말이 다가오니까. 야, 이거 잘 돼가냐? 그때 직원들이 저에게 한 답이 뭘까요? 야, 이거 잘 돼가니? 야, 지금 내용이 어떻게 돼가는 거야? 궁금해. 이렇게 얘기하죠. 어떻게 대답을 했을까요? 딱 한마디로 하면, 좀 심하게 얘기하면 닥치고 기다려 이런 거예요. <laughs> 뭐라고 했냐면, 부장님 목표 달성하면 되잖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할 거예요. 목표 달성할 거라니까요. 알았어. 바이바이. 그러고 왔어요. 그냥 권한위임이 될 수밖에 없는 구조가 형성이 됩니다. 어떻게 조직을 만들면 그렇게 되냐면요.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 지시에 따라 움직이는 조직은 다 없애버리고요. 고객 중심으로 알아서 해. 스스로 혁신해. 니네들이 알아서 하는 거야. 그 책임도 니네가 져. 이렇게 만들어버리면 됩니다. 실제 조직 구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현재 조직 구조죠. 여러분 모든 회사 갖고 있는 hierarchy 있고 위에 레이어 있고 뭐 이쪽에 뭐 마케팅 팀, 이쪽에 뭐 전략 맞는데 뭐 고객 뭐죠, 리포 뭐 분석하는 애 이렇게 조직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저희는 조직이 이렇게 돼 있어요. 요 애들을 다 한데 뭉쳐놨어요. 그러니까 hierarchy는 아예 없고 다 이렇게 뭉쳐놨어요. 그러니까 권한 위임을 제가 뭐 한 게 아니고 <laughs> 그냥 된 거예요. 제가 이 조직을 다 관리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부사장인데 전략 다른 것도 생각하고 할 일이 많은데 이 조직만 애들 제가 어떻게 관리하겠어요? 그러니까 리포트 써도 어차피 안 봐. 그러니까 보고도 안 해요. 중요한 건 있어요. 실패해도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실패를 되게 장려하는 문화를 일단 만듭니다. 왜냐하면 <clears throat> 고객에 대한 정답을 누가 갖고 있겠어요? 아무도 모르잖아요. 고객 누가 알아요? 그러니까 실패해도 오케이. 넥스트. 그렇지만 이제 아까 말씀드린 큰 프로젝트 이런 것들은 하기 전에 여러 번 테스트를 하죠. 실패도 괜찮으니까 계속 테스트를 해서 괜찮다 그러면 이제 크게 벌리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과정은 당연히 다 거칩니다. 저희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갖고 있는 조직도 그림이 이렇게 생겼고요. 저희 조직도 그림이 이렇게 생겼어요. Tribe가 있고, 그러니까 아까 말한 부서를 샥 90도로 돌린 거예요. 그래갖고 딱 스쿼드를 만들고 챕터가 흔히 말한 부장이에요. 근데 이건 얘기하면 좀 기니까 어쨌든 다 TF로 만든 거예요. 모든 이 TF예요. Business as usual로 maintenance하는 업무도 다 TF예요. 그러니까 알아서 하는 거예요. 자기들 계획 짜고.
조직이 이렇게 바뀌어 놓습니다. 조금 더 설명을 드릴게요. 그럼 저희는 왜 이렇게 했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고성장 시대에는 이런 수직적 힘, 정보력, 리더 잘할 수 있는데 지금처럼 이런 고객이 막 이렇게 다변화되는 시대에 밀레니엄 세대에 다르다고 막 지금 오늘도 강의하잖아요. 오늘도 HR 맨날 얘기하는 게 밀레니엄 세대 무슨 세대 막 다르고 저희는 인정을 했어요. 인정했다는 건 뭐냐? 리더가 솔직히 실력이 없다를 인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리더는 뒤에서 서포트하고 코멘트를 해야지 리더가 전면에 나가서 끄는 건 안 된다. 이게 저희의 인정이었어요. 그러니까 위에서 리더가 그걸 인정해야 돼. 내가 실력이 없다. 미안하다. 나는 너네들 믿을게. 이렇게 가는 거죠. 그리고 실제 실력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얘기해 볼까요? 나이 드신 분하고 젊은 애가 붙어볼까요? 마케팅 관련해서 100% 질걸요? 고객 많이 하세요? 아유, 제가 보기엔 훨씬 실력이 없어요. 제가 봐도. 그러니까 우리는 열심히 공부를 해야 돼요. 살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엄청 공부를 합니다, 리더가. 왜냐? 왜 리더가 공부하냐면요. 요거 조금 빨리 좀 갈게요. 이건 다 아는 거예요. 고객 중심으로 하고 end to end로 갖고 책임감을 갖고 하고 스스로 혁신하게 하고 이렇게 이제 개념은 이렇게 돼 있는 거고요. 요걸 하기 위해서 저희는 어떻게 했냐면 노땅들이 안 바뀌잖아요, 생각이. 그래서 세뇌 학습을 했습니다. 세뇌 학습. 이걸 우리가 벤치마킹이라고 그래요. 해외 잘나는 데를 간 거예요. 그랬더니 해외 유명한 회사 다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틀린가 보다. 이게 맞나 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요거는 말은 buy-in and confidence지만 사실은 노땅들 세뇌 학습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중간 계층도 이제 세뇌 학습을 해야 되잖아요. 부장들도. 그래서 여기도 계속 세뇌 학습을 하기 위한 공감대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실제적으로 개방된 공간에서 요 조직을 만들어 돌렸어요. 다 보라고. 이 조직이 어떻게 움직이는 건지 다 보라고 보여줬어요. 처음에. 그 다음에 finally는 전임 직원 변화 관리하면서 갔는데요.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요게 뭐냐면 아침에 하는 daily stand-up meeting이에요. 아침마다 미팅합니다. 10분씩, 15분씩. 그리고 포스트를 붙여요. 이 시각화 되게 중요해요. 컴퓨터 시대이기 때문에 이걸 왜 하냐 생각할지 모르지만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손으로 쓰고 눈으로 보고 이게 되게 뇌의 발달이 좋고 창의적이 된다는 건 제 얘기가 아니라 다 심리학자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희는 매일 10분 정도 미팅을 하는데 어제 한 일, 오늘 할 일, 내일 할 일 딱 이렇게 합니다. 매일 해요. 모여서 이렇게 회의해요. 회의라기보다는 업무 진행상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냐? 노는 애가 생기기가 좀 어려워요. 맨날 놀 수 없잖아요. 어저께 한 얘기 오늘 또 할 수도 없고 오늘 할 내일 또 할 수도 없으니까 지도 뭔가를 해야 돼. 그래서 이 주인의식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아, 이거 하긴 해야겠구나. 대충 이게 넘어가기는 어렵네. 이런 거죠. 동료들이 보니까. 두 번째는 아까 말한 대로 컨센서스를 만들기 위해서 discussion을 많이 합니다. 여기 조직에 보면 cross function하게 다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 부서 애들이 다 와 있기 때문에 처음에 토론할 때 싸움이 많이 나요.
그래서 이거 이제 교육이 좀 필요합니다. 싸우지 않게 하기 위해서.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내가 해봤거든? 이런 가장 큰 문제. 이제 그런 말을 못하게 만듭니다. 아예 이제 표준어법을 만들어줘요. 왜냐하면 우리가 가장 감정을 상하면 일을 열심히 안 하기 때문에 그런 tactic은 좀 필요한데 어쨌든 이렇게 모여서 집단 지성을 위해 discussion을 합니다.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그러면 그 과정의 learn and lesson을 짤막하게 얘기해드리면 그렇다고 top management가 no냐? 그렇진 않아요. Top management 뭐를 하냐면 what을 줍니다. 무엇을 해라 이렇게 줘요. 예를 들면 제가 가장 요새 고민하는 게 고객이 engagement 하는 캠페인을 만들어라. Engage 하지 않는 캠페인을 하지 마라. 이게 제 what이에요. 그러면 이제 애들이 engage 캠페인을 어떻게 만들까 열심히 공부합니다. 제가 말하는 engage라는 건 저희 회사 전략이라 이거 말씀드리면 안 되는데 고객이 무조건 몇백 자 써야 돼, 우리 캠페인에. 근데 그런 캠페인 하면 안 먹힐 것 같죠? 10,000명 이상이 써댑니다. 쓴 돈이 얼마일까요? 100만 원도 안 썼어요. 커피 쿠폰 하나 주는 <laughs> 이벤트에 그것도 몇 명만 자기 사연을 100개씩 올려요. 100자씩 올립니다. 그게 10,000명이 넘었어요. 제가 준 건 이거예요. Engagement를 하는 캠페인 해라. 나머지는 알아서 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그런 아이디어를 만들어요. 중간 관리자가 이제 힘들죠. 상무 임원이 없어지니까. 그리고 스텝은 좋아합니다. 왜냐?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까. 정리를 좀 할게요. 여러분이 걱정할 게 있어요. 잘할까? 알아서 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엄마가 많이 개입하면 자식만 망해요. 스스로 할 수 있게 해줘야 되잖아요. 알아서 합니다. 스스로 고민도 합니다. 세 번째, end to end이기 때문에 책임감도 명확해요. 그러나 이슈가 없냐? 있습니다. Peer pressure, 동료의 pressure가 작동해야 되는데 한국 사회 아직 이게 좀 약한 게 있어요. 근데 실제 작동은 합니다. 그래서 동료 바꿔달라고 그래요. 그래서 저희 바꿔준 적도 있습니다. 동료가 얘기한 거야. 인사를 동료가 합니다. 그 다음에 TL이 좀 힘들어요. <laughs> 저 같은 사람이. 왜냐하면 적응해야죠. 완 내려야죠. 경영계획 짜야죠. 그래서 TL 실력이 막 드러납니다. 이거. 묻혀있던 TL 실력이. 그래서 이런 변화가지 레슨이 있지만 전반적으로 되게 큰 효과를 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혹시 구체적인 질문은, 아니 구체적인 내용들은 좀 더 질문을 통해서 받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